오달수 씨 이제 아시겠죠? 예, 예. 조금 늦었는데요. 예. 어, 열 살 차이. 자, 좋습니다. 그러면 몸풀기용으로 일단 제가 먼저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주, 맥주. 하나, 둘, 셋.
소주.
예, 안 맞죠? 연습입니다. 몸 푸는 거예요. 몸 푸는 거예요.
소맥.
네, 소맥 아니고 소주냐 맥주냐.
소맥.
자, 어, 진짜 맞을 줄 알았는데. 자, 다음 질문입니다. 꽃등심 삼겹살. 하나, 둘, 셋.
삼겹살.
아니죠. 꽃, 예? 꽃겹살이라고 그러셨나요? 자, 이거는 몸풀기 여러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알려드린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겹살. 자, 우리 감독님께서 지금부터 요거를 내주시면, 예, 요렇게, 예, 요거 이제 내주시면 두 분이 맞춰주시면 되는 겁니다. 해주시면. 요거, 요거요. 요거를 읽어주시면 감독님께서 문제를 내겠습니다.
네, 문제
어제 어제 술 마셨어요?
네. <laughs> 어제 같이 드셨어요?
따로 먹었습니다.
<laughs>
아, 아, 여기 있네요. 네, 문제 내겠습니다.
네.
촬영 현장에서 피할 수 없다면 둘 중에 차라리 이게 더 낫다. 분진, 추위.
분진 추위. 하나, 둘, 셋.
분진. 분진.
어, 정말 안 맞아. 자, 다시. 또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많아요.
언젠가는 한번 좀 일치하길 바랍니다. 네, 만약 터널 안에 갇혔을 때 이것밖에 쓸 수 없다면 생수, 손전등.
하나, 둘, 셋.
생수.
생수.
맞아요. 얼추 맞아갑니다, 이제. 맞았어요. 자, 요 다음 문제 어려운데요.
이게 뭐지?
이 둘 중에 선택을 하는 겁니다.
아, 두나, 세현.
자, 두나, 세연.
두나.
두나, 세현. 하나, 둘, 셋.
아, 세현은 극중 배우 이름이 세현인데 이게 무슨 질문인지.
그러니까 두나를, 두나라는 이름을 선택할 거냐, 세연이라는 이름을 선택할 거냐. <laughs> 이거를 설명을 해.
의미가 없네요.
예.
예.
하나, 둘, 셋.
두나.
오, 극중 이름보다는 실제 이름을 선택하셨어요. 마지막으로
마지막입니다. 암살 터널.
암살 터널. 하나, 둘, 셋.
터널.
맞습니다. 여러분 두 분의 호흡. 와, 이제 맞아갔어요. 네 문제 중에 세 문제를 맞춰주셨기 때문에 칠십오 퍼센트의 합을 자랑하고 계십니다. 이거 엄청난 거 아닙니까? 뭐라고요? 대단하다. 예.
죄송합니다.
대단하다 나오고 있어요. 예.
멀리까지 오시, 멀리서 오셨는데 숨이 나온다.
아닙니다. 이거는 시작이에요. 그야말로 몸을 풀었기 때문에 이제 본.